네, 감사합니다. 어, 경인선 어, 역곡역입니다. 역곡역 남부 쪽에 있는 하늘샘 교회에서 어, 교회를 섬기는 부목사 임종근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올해 제가 이제 그 좀 오래됐어요. 이 교회 그 예심에 나온 지 한 오 년, 육 년 된 것 같은데요. 어, 작년에 제가 어, 큰 복을 받았습니다. 여름에 우리 이제 우리 사조의 우리 조장 목사님, 한종서 목사님 교회에서 어, 아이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잔치를 좀 베푸는데 도와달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한 번만 하면 되겠지 하고 가서 어, 봉사를 했는데, 아, 목사님께서 웃으시면서 어, 계속 나와달라는 거예요. 말씀도 별로 없으신 분인데 나는 리더, 리더십 목사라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순종을 하다 보니까 삼 개월째 했습니다. 삼 개월째. 근데 하는 도중에 저희 딸이 그, 어, 사내 아이를 데려왔어요. 알고 보니까, 어, 공부 전도사인데 둘이 서로 사랑한다고 결혼하겠다고 그래서 허락을 했어요. 근데 목사가 돈이 없잖아요. 제가 이십 년이 넘은 그런 고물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인데, 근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결혼식도 성대하게 잘 마쳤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제 그 오, 육 년 전에 제가 예심에 딱 들어오면서 제가 만화 전도지를 잡았거든요. 그 만화 전도지 가지고 학교 앞에 이제 거점 지역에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저희 교회 등록해서 계속해서 예배에 참여하고 그 양육받으면서 자란 아이들이 이제 중삼 되고 고일이 됐는데요. 어, 지난주, 지지난주에 고일 학생들이 열 명이 나온 거예요. 어, 걔네들이 이제 그 이 전도의 핵이 된 거죠. 저는 작년에 한 명도 전도를 못했어요. 근데 친구가 친구를 전도했는데, 어, 몇 년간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서 그런지 데려온 아이들이 다 범생인 거예요. 공부 잘하고 잘생기고 예의 바르고 아주 겸손한 아이들만 다 데려왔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아이들이 이제 축구를 좋아하는데 그 지난 주일날 축구 시합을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불신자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강력하게 이놈들아 주일날만큼은 그런 행사하면 안 돼. 그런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고 참 안타깝다. 이거 어떡하니? 목사 기도할게 그랬는데 그 아이들이 열한 시 대회에 다 나온 거예요. 그 담임 목사가 <laughs> 너무너무 기도한 거죠. 그래서 어, 교회로부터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행복한 목회자입니다. 감사합니다.